교육부의 향후 학사 운영 방안에 따르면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일 단계로 완화되며 전국 학교 밀집도가 삼분의 이로 늘어납니다. 전국적으로 주 삼 회 등교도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또 수도권과 과대학교, 과밀학교 외 학교들은 여건에 따라 전면 등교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 영등포구가 초등학생 방과 후 돌봄 시설인 아이랜드를 문래동과 여의도동에 각각 열었다고 밝혔습니다. 부모 소득과 무관하게 영등포구에 거주하는 만 육 세에서 십이 세 사이 초등학생이면 아이랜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구는 올해 안에 세 곳을 추가로 개설할 방침입니다. 초등학생이 언니 신분증을 도용해 비행기를 타고 제주에 간 뒤 연락이 두절됐다가 사흘 만에 발견돼 귀가 조치됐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강력범죄에 연루된 정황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A양은 광주공항에서 혼자 항공기에 탑승할 수 없는 나이지만 언니의 신분증을 도용해 신분을 속였습니다. 충북교육청에 따르면 내년부터 도내 삼십 학급 이상 초등학교 중 희망학교와 학습 부진 학생이 많은 학교에 삼십 명의 기초학력 전담교사를 배치할 계획입니다. 김동혁 학교혁신과장은 기초학력을 위한 전담교사 배치를 통해 수업 시간과 방과 후 시간에 보다 체계적이고 효과적인 맞춤형 학력 증진 프로그램이 진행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시가 도심 속에서 자연을 체험할 수 있는 자연과 함께하는 토요나들이에 참여할 초등학생 가족을 모집합니다. 시는 토요나들이 프로그램으로 자생화, 제철 채소, 특용 작물을 직접 보거나 학습용 곤충인 장수풍뎅이 등을 관찰하는 과정 등을 준비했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서울시에 주소를 둔 초등학생 및 학부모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유은혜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등교 수업을 확대할 경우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이 더 많이 등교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유 부총리는 국회 국정감사에서 사회성 함양, 정서적 문제 해결을 위해 초등학교 저학년의 등교를 확대하는 것이 어떻겠냐는 질문에 이같이 답했습니다. 화재 피해로 의식을 잃었던 인천 초등학생 형제가 의식을 회복해 일반 병실로 옮겨졌습니다. 삼 도 화상을 입은 형은 의식을 또렷이 회복해 어느 정도 대화가 가능한 수준이지만 동생은 고갯짓 정도 의사표시를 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교육부가 학교 밀집도를 완화하여 등교 확대 방침을 밝힌 것에 대해 서울교사노조가 무조건적인 등교 확대를 강행하기보다는 방역이 우선임을 철저히 해야 된다는 논평을 내놨습니다. 노조는 교육부가 실시하려던 등교 확대를 교원단체의 요구를 받아들여 연기한 것은 현장과 소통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준 것이라며 긍정적으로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롯데제과는 부산 기장군에 위치한 반곡초등학교에 첫 번째 스위트스쿨을 열었습니다. 스위트스쿨은 빼빼로 판매 수익금으로 조성된 초등학교 놀이공간입니다. 놀이문화 활성화를 돕고 나아가 아이들의 놀 권리를 보장하고자 하는 취지로 기획됐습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이탄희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경찰청에서 제출받은 예비 소집, 미취학, 장기 결석 점검 현황에 따르면 올해 팔월까지 초등학교 예비 소집에 불참한 이들 중 경찰에 수사 의뢰된 인원은 사백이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중 삼백팔십사 명은 소재가 확인됐지만 열여덟 명은 확인 중으로 파악됐습니다. 인천 북부교육지원청이 교실에서 바로 쓰는 원격 수업 팁 대방출 연수를 온라인으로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수는 원격 수업 역량을 갖춘 열두 명의 교사들로 강사단을 구성해 교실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내용으로 진행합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이달부터 오, 육 학년 학생과 담임교사로 소규모 학습 공동체 온오프 초등 스터디 카페 구십칠 팀을 조직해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강은희 대구교육감은 학력 결손 사각지대에 놓인 학생의 학습 어려움 해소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한다며 기대했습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의원이 서울시 교육청과 함께 지난달 십칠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서울 시내 학교에 근무 중인 교사 삼천육백오십칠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초등학교 수업 연한을 육 년에서 오 년으로 축소하는데 오십칠 점 이 퍼센트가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북교육청은 초등학교 일, 이 학년 학생의 원격 수업 지원을 위해 이비에스 방송 활용 원격 수업 학습 꾸러미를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학습 꾸러미는 가정에서 스마트 기기 없이도 원격 수업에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원격 수업의 질을 제고하고 학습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홍콩의 한 초등학교 교사가 수업 시간에 홍콩 독립에 관한 메시지를 가르치다가 해고됐습니다. 해당 교사는 수업 시간에 홍콩 독립을 주장해온 인사의 영상을 보여주며 독립 문제와 언론 자유에 대한 학생들의 생각을 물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홍콩 교육부는 단순 실수로 볼 수 없고 교재 내용이 왜곡되고 편향돼 학생들에게 피해를 입혔다고 설명했습니다. 인천시 교육청이 원격 수업 내실화 운영 지원을 위해 초등 수업 자료 영상 콘텐츠를 개발해 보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자료는 원격 수업 상황에서 주요 학습 내용 및 활동 방법을 영상 콘텐츠로 제작해 학생들이 쉽게 이해하고 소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경남 지역 초등학교 여성교원 사십칠 명이 해외 여자아이 지원을 위한 모금 캠페인에 참여해 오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경남 김해 수남초등학교 등 초등 여성 교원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 내놓은 기부금 오백만 원은 굿네이버스를 통해 도움이 필요한 해외 여아를 지원하는 데 쓰이게 됩니다.
교육부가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별 한글 실력을 진단한 뒤 개인별 맞춤형 한글 학습을 지원합니다. 교육부는 한글 해득 수준 진단 웹 도구인 한글 또박또박을 활용해 이달 말까지 일, 이 차에 거쳐 초등 일 학년 학생들을 진단하기로 했습니다. 두 번째 안양시 초등돌봄센터가 석수동에 문을 열었습니다. 소득 수준과 상관없이 초등학생 자녀를 둔 모든 가정이 이용 신청할 수 있으며 맞벌이 가정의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이 우선 돌봄 대상이 됩니다. 이용료는 월 십만 원 내외며 코로나십구와 관련해 긴급 돌봄도 가능합니다. 경북교육청이 초등학교 저학년 시기에 한글을 해독하지 못하면 학년이 올라갈수록 학력 격차가 심해지는 현상을 예방하고자 맞춤형 한글 교육 강화책을 마련했습니다. 한글 해독 수준 진단이나 한글 지도자료 보급, 놀이중심 교육과정 운영, 지도교원 및 학부모 연수 등 다양한 시책들을 준비했습니다.